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자세히 살펴볼 자료는요. 인도에 있는 자회사에 빌려준 돈, 이걸 어떻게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지 어, 소위 대여금의 출자 전환 전략 보고서입니다.
혹시 인도 자회사의 재무 구조를 좀 개선하고 싶거나 음, 성장을 지원할 다른 방법을 찾고 계시다면 오늘 내용이 흥미로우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이 자료는 그 출자 전환이라는 금융 전략, 이게 뭔지 기본 개념부터 시작해서요. 이걸 왜 하는지, 또 인도에서는 어떤 법을 따라야 하고 규제는 뭐가 있는지 아주 상세하게 다루고 있어요. 특히 실제 사례까지 들어있어서 아, 이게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구나 감을 잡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게 언뜻 보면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전략의 핵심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 기업들이 왜 이런 방식을 쓰는지, 또 장점은 뭐고 혹시 뭐 주의할 점은 없는지 이런 것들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까요? 우선 그 대여금 출자 전환, 이게 정확히 뭔가요? 간단히 말하면 빌려준 돈, 그러니까 채권을 그 회사 주식 지분으로 바꾸는 거 맞죠?
네, 정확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현금이 오가지 않으면서 부채를 자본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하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효과가 자회사의 재무 상태가 확 좋아진다는 거죠. 부채 비율이 뚝 떨어지니까요.
아, 부채 비율이 낮아지면 당연히 외부에서 투자받거나 할 때 유리하겠네요.
그렇죠. 신용도가 올라가니까요. 추가로 돈 빌리기도 더 쉬워지고요. 또 이자 나가는 부담도 줄어드니까 그 현금 흐름 자체도 개선되는 효과가 있고요.
그렇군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돈 빌려준 모회사가 그냥 채권자였다가 이제 주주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단순한 돈 관계를 넘어서는 느낌인데요. 뭐랄까 정말 같은 배를 탔다 이런 느낌으로 자회사 성공에 더 직접적으로 관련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런 전략적인 파트너십 강화 효과가 분명히 있죠. 자회사를 더 적극적으로 지원하게 될 수도 있고요. 다만 뭐랄까 고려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보통 부채에 대한 이자는 비용으로 처리되니까 세금을 줄여주는 효과, 그 세금 방어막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부채가 자본으로 바뀌면 이 혜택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법인세 부담이 늘어날 수도 있다. 이 점은 좀 계산해 봐야 합니다.
아, 재무 구조는 좋아지는데 세금 쪽은 또 다른 계산이 필요하군요. 그럼 인도에서 이걸 하려면 법적으로는 어떤 걸 따라야 하나요? 꽤 까다로울 것 같은데요.
네, 좀 까다롭습니다. 핵심 규정은 인도 회사법 제육십이 조 삼 항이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어, 돈을 빌려줄 때 그 계약서에 이미 나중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옵션이 명시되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주주총회에서 특별 결의로 미리 사전에 승인을 받아야 해요. 나중에 상황 봐서 승인받는 거, 이건 안 됩니다.
사후 승인이 안 된다고요? 와, 진짜 엄격하네요. 그럼 만약에 외국 모회사가 투자하는 경우, 에프디아이 같은 경우는요?
네, 외국인 투자 에프디아이라면 당연히 외국환 관리법, FEMA 규정도 지켜야 합니다. 이게 또 복잡한 게 투자하려는 산업 분야가 자동 승인 대상인지 아니면 정부 승인이 따로 필요한 경로인지 이걸 먼저 확인해야 해요. 이게 필수적입니다.
절차도 만만치 않겠어요.
그렇죠. 일단 이사회 결의하고 주주총회 특별 결의 거치고 그 다음에 관련 서류들을 회사 등기소 알오씨라고 하죠. 여기랑 인도중앙은행 알비아이에 내야 합니다. 서류 종류도 뭐 엠지티 십사, 피에스 삼, FC-GPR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각각 정해진 기한 안에 제출해야 하고요.
서류 작업도 신경 쓸 게 많군요.
그리고 그 전환할 때 주식 가치를 어떻게 정하는지 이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아, 매우 중요합니다. 이거 잘못하면 나중에 문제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반드시 에스이비아이, 인도 증권거래위원회에 등록된 독립적인 가치평가사의 평가 보고서가 필요해요. 평가 방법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미래 현금 흐름을 보는 디씨에프 방식이나 현재 자산 가치를 보는 엔에이브이 방식 같은 걸 쓰는데 어떤 방법을 쓰느냐에 따라서 평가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까 세금 문제 잠깐 나왔는데 혹시 더 주의해야 할 만한 규정이 있나요? 그 엔젤세 얘기도 있던데요.
네, 맞아요. 그 인도 소득세법 제오십육 조 이 항에 있는 엔젤세 규정, 이것도 좀 신경 써야 합니다. 이게 뭐냐면 주식을 발행할 때 그 가격이 공정시장 가치보다 높으면 그 차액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 건데요. 다행인 건 최근 판례를 보면 대여금을 출자 전환하는 경우처럼 뭐랄까 새로운 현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기존 빚이 주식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 엔젤세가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좀 긍정적인 해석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건 최종적으로 과세 당국이 판단할 문제긴 합니다만.
오, 그래도 좀 긍정적인 소식이네요. 또 다른 고려사항이 있다면요?
음, 기존 주주들 입장을 생각해야 합니다. 갑자기 새로운 주식이 발행되면 기존 주주들 지분율이 낮아지잖아요. 희석된다고 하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을 하고 동의를 얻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투명한 소통이 정말 중요해요.
네, 이론적인 설명 잘 들었습니다. 혹시 실제로 이걸 활용한 사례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엑시콤 텔레시스템즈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 회사가 네덜란드 자회사에 빌려줬던 돈을 출자 전환했어요. 그래서 부채 부담을 확 줄이고 유동성을 확보했죠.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은 이 회사가 뭐 재무적으로 엄청 어렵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었는데도 전략적으로 이 방법을 썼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꼭 어려운 회사만 쓰는 게 아니라 괜찮은 회사도 재무 구조를 더 좋게 만들려고 쓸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 전략적 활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또 스타트업들이 초기 투자 받을 때 쓰는 iSAFE 노트라고 있거든요. 음. 이것도 비슷한 원리예요. 투자는 지금 받는데 나중에 주식으로 전환하는 방식이죠.
오늘 쭉 들어보니까 인도 자회사 대여금 출자 전환, 이게 잘만 쓰면 정말 재무구조도 개선하고 성장도 돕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겠네요. 근데 동시에 인도 회사법이나 FEMA, 세법 같은 어, 정말 촘촘한 규제랑 절차를 정확하게 알고 따라야 한다는 부담도 확실히 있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성공적으로 이걸 실행하려면 사전에 정말 철저하게 검토하고 계획을 세워야 하고요. 또 법률 전문가나 재무 전문가 도움이 필수적입니다. 긴밀하게 협력해야 해요. 결국에는 이 전략으로 얻을 수 있는 이점하고 또 지켜야 하는 규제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들의 바탕으로 여러분의 상황에서는 이 전략이 주는 어떤 재무적인 유연성, 그리고 또 이걸 실행하는 데 따르는 복잡성 사이에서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저울질하시겠습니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분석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